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아왕입니다. 갑자기 웬 공항이냐고요? 제가 갑작스럽게 스페인에 가게 됐습니다. 물론 휴가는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일정이 생겨서 떠나게 됐습니다. 아, 이건 쌀국수가 그리울까봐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콜라는 뭐 제가 늘 좋아하는 음료라 마셨습니다. 브리티시 에어는 영국 항공인데 제 경유지가 런던이어서 타게 됐습니다. 혼자 하는 비행이 너무 오랜만이라 사실 이때 너무 설렜습니다. 또 유럽은 처음이라서 너무 생각 없이 탔어요. 경유하는 걸 너무 간과해버린 거죠. 정말 끔찍한 비행 스케줄이었습니다. 겨우 바로셀로나에 도착했어요. 현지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쯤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느긋하게 버스로 숙소까지 이동했습니다. 정거장에서 호텔까지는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단 경치고 뭐고 너무 피곤해서 호텔로 직행했습니다. 여기가 아무리 해외라도 경치가 뭐 거기서 거기지 하면서 구경이고 뭐고 그냥 호텔로 저는 아, 정말 예뻤습니다. 아, 열여덟 시간 만에 누운 거예요. 몰라. 지금 시간은 스페인 시간으로는 저녁 한 열 시 반, 열한 시 정도 된 것 같고 아마 한국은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됐겠네. 비행기가 진짜 너무 오래 걸려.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공항 도착하고 공항에서 딱 나와가지고 공기를 처음 딱 마셨을 때 아, 느낌이 달라, 느낌이. 이래서 사람들이 유럽에 오나? 아무튼 스페인에서 어떻게 제가 지내게 될지는 꼬박꼬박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
오늘은 까탈루냐 광장에 가려고 합니다. 바로셀로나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서 웬만하면 지하철이나 버스로 이동이 가능해요. 이런 기념품 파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 바가지 조심하셔야 됩니다. 드디어 까탈루냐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이국적인 스페인 정취를 느끼면서 천천히 광장을 걸었습니다. 아, 새똥! 여긴 골목골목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오래된 건축물에서 느껴지는 클래식한 감성들, 음악에 이끌려 들어간 골목에서 만난 스페인의 예술가들. 이렇게 저의 두 번째 날 스페인의 낮 시간이 지나갑니다. 아, 좋아. 저녁에는 라로카 빌리지라는 아울렛에 왔어요. 낮에 미리 버스 예약을 해둬서 한 시간 남짓 달려왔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나라에도 흔하게 있는 그런 아울렛이에요. 아울렛이 늘 그렇듯 싼 건 예쁘지가 않죠. 그 안에서도 예쁜 건 늘 비쌉니다.
여기는 라로카 빌리지라는 곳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이천 아울렛, 뭐 아울렛 같은 곳이에요. 그냥 사람들 되게 많고 뭐 싼 것도 많고요. 물론 좋은 건 또 비싸고 똑같습니다. 한국이랑. 한국보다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싼 것 같아요. 일부 브랜드들은. 조명 때문에 그래 보이는지 몰라도 실제로 육안으로도 약간 파란빛이 도는 하늘이에요. See?
저는 사전에 미리 브이아이피 쿠폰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쿠폰 안에 라로카 빌리지 안에 있는 카페에 커피하고 크로와상을 무료로 주는 쿠폰까지 들어있어서 잠시 쉬기 위해서 카페에 들렸습니다. 여긴 한국과는 달리 아울렛 내에서 흡연을 너무 자연스럽게 하기 때문에 아이랑 함께 가신다면 인상 찌푸리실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죠. 사실 제가 라로카 빌리지까지 온 이유는 어그를 사기 위해서 왔어요. 이날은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프로모션도 하고 있었어요. 개꿀이죠. 우리 가족이 신을 어그를 이렇게 골랐습니다. 맨 뒤에 로이 어그가 진짜 너무 <laughs> 귀여웠어요. 총 구매 금액이 이백 유로가 넘으면 어그용 손질솔이랑 어그 전용 워셔를 사은품으로 주네요. 구십 유로만 넘어도 tax free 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이제 돌아가야죠.